칠 대 일이라는 일방적인 스코어가 독일과 브라질이라는 세계 최고의 축구 강국 간의 경기에서, 그것도 월드컵 사 강전이라는 단판 토너먼트에서 나온 현장을 전 세계 축구 팬들이 모두 지켜봤습니다. 이천십사 년 월드컵은 축구 종가 브라질에서 개최됐습니다. 자연스럽게 브라질은 그 어느 강팀들보다도 우승 후보 일 순위로 거론되었고, 경기장을 가득 채우며 일방적인 응원을 선사할 홈팬들을 포함한 브라질 국민들 모두, 그리고 선수들 또한 대단한 자신감을 가지고 대회를 시작하게 됐죠. 경기 내용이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조별 예선에서 크로아티아, 멕시코, 카메룬을 상대로 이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십육 강에 진출하게 되는데요. 이후에 진행된 십육 강전과 팔 강전 토너먼트 두 경기는 사 강전의 대참사를 아주 조금은 예견할 수 있는 징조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칠레를 상대로 졸전을 펼친 끝에 승부차기에서 겨우 승리하며 팔 강에 진출했고, 팔 강전에서는 콜롬비아에게 이 대 일 신승을 거두며 사 강행을 확정지었지만 그 대가는 가혹했습니다. 바로 주장인 티아고 실바가 경고 누적으로 다음 경기 결장을 예고했고, 에이스인 네이마르는 경기 중 척추 부상이라는 아찔한 일을 겪으며 대회에서 아웃되고 말았죠. 공수의 핵 두 선수의 결장은 과거의 명성만큼 초호화 스쿼드를 구성하지 못했고, 이는 브라질에게 사 강 진출이라는 결과보다 더 치명적인 출혈이었습니다. 하지만 준결승 상대인 독일도 사 강 진출까지의 길이 탄탄대로만은 아니었는데요. 조별리그에서 포르투갈, 가나, 미국을 상대로 이 승 일 무를 기록했고, 십육 강전에서는 한국을 참교육시키며 다크호스로 등장한 알제리에게 고전을 면치 못했지만 연장 끝에 신승, 팔 강전에서는 프랑스를 일 대 영으로 잡으며 사 강행을 확정짓게 됩니다. 두 팀의 사 강 맞대결을 앞두고는 박빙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홈이라는 최고의 이점을 가진 브라질이지만 핵심 선수 두 명이 결장하는 점, 독일도 이전까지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던 점을 감안했을 때 접전이 예상되는 것이 당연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당시를 기준으로 브라질은 피파 랭킹 이 위, 독일은 삼 위로서 모두 우승 후보였음에는 분명했고, 두 팀 간의 역사로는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결승전 이후 두 번째 월드컵에서의 맞대결이었는데요. 특히나 연속 사 강 진출이라는 기록을 세운 독일도 그렇지만 브라질은 이천이 년 이후 십이 년 만에 자국에서 개최된 월드컵에서 사 강 진출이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우승의 적기로 삼으며 동기부여가 완벽한 상태였죠. 그렇게 전세계 축구팬들의 이목이 집중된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 준결승전, 브라질 대 독일 경기가 시작됩니다. 양팀의 선발 명단은 다음과 같았죠.
브라질의 특이점은 두 결장 선수의 자리를 단테와 베르나르드가 메꿨다는 점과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파울리뉴 대신 구스타브가 배치됐다는 점이었고, 반면에 독일은 팔 강전과 같은 스쿼드였습니다. 경기 시작 직후부터 양팀 모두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주며 팽팽하던 경기의 흐름은 이십삼 분 클로제의 골과 함께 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이 골은 경기장에서 직접 지켜보고 있던 당시 월드컵 역사상 최다 득점 타이 기록의 장본인 호나우두의 기록을 눈앞에서 깨버리는 골이었고, 그 의미만큼 불길한 기운이 경기장에 돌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는 브라질에겐 비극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약 육 분간 네 골이라는 보면서도 믿기 힘든 독일의 골 폭풍이 시작됐습니다. 이십사 분과 이십육 분에는 경기 내내 압도적인 활약으로 Man of the Match로 선정된 토니 크로스가 두 골을, 그리고 이십구 분에는 사미 케디라가 골을 추가하며 정말 눈 깜짝할 새에 영 대 영의 스코어를 오 대 영으로 만들었죠. 직접 뛰고 있는 브라질 선수들의 멘탈은 완전히 붕괴됐고, 경기장을 가득 메운 홈팬들은 여기저기서 눈앞에 참혹한 광경을 믿을 수 없다는 눈물과 탄식이 터져나왔죠. 후반 시작 후 어떻게든 만회해보려는 브라질의 공격적인 노력들이 있었으나 노이어라는 벽 앞에, 그리고 적당히 할 생각이 없었던 자비 없는 독일의 집중력 앞에 번번이 찬스가 무산됐습니다. 오히려 안드레 쉬를레가 원더골까지 기록하며 두 골을 추가하여 스코어는 칠 대 영까지 벌어졌죠. 경기 종료 직전 브라질의 오스카가 외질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한 골을 만회하며 영패는 면하게 됐지만, 이마저도 종료 휘슬을 앞둔 독일 수비의 적극적인 저지 노력이 없었기 때문에 가능해 보였죠. 독일은 신구 조화가 완벽한 스쿼드를 자랑하며 클로제와 필립 람 등의 베테랑들이 정신적 구심점 역할뿐만 아니라 경기 내용적으로도 맹활약하며 팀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사미 케디라, 토니 크로스, 바스티안 슈바인스타이거로 구성된 미드필더들은 브라질 미드필더들과의 중원 싸움에서 상대를 지워버리는 수비적인 영향력뿐만 아니라 공격 포인트까지 기록할 정도로 공수 양면에서 압도해버렸죠. 또한 네이마르가 빠진 브라질의 공격진들은 백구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구성된 독일의 장신 센터백들에게 쉽게 제어당해버렸습니다. 스코어 차이와 상관없이 경기 종료까지 유지됐던 선수들의 집중력과 차분함 또한 브라질과는 대비되는 부분이었죠. 독일은 이어 아르헨티나에게 승리해 우승까지 차지합니다. 반면 이 경기의 충격으로 네덜란드와의 삼, 사위 전마저 삼 대 영으로 참패하게 되는 브라질의 대패 요인으로는 다양한 원인들이 분석됩니다.
자, 가장 먼저 빈약한 스쿼드의 무게감을 들 수 있는데요. 특히 조, 프레드, 헐크 등으로 구성된 공격진은 브라질 공격수라는 이름값에 전혀 걸맞지 않았고 실제 경기에서도 존재감이 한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자연스럽게 네이마르에 대한 의존도가 올라갔는데 그 네이마르마저도 부상으로 잃고 말았죠. 또한 정신적 구심점 역할을 해줄 지주의 부재 또한 소나기 골을 먹히는 과정에서 처참하게 드러났습니다. 이 역할을 그나마 수행하던 캡틴 티아고 실바의 이탈은 수비에서의 약점 그 이상으로 실점 이후 선수들의 멘탈 케어 부분에서 더 크게 작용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대회 직전 카카와 호나우딩요 등 팀의 리더가 돼줄 수 있었던 레전드 선수들의 스쿼드 합류를 원했으나 이를 거절한 스콜라리 감독의 결정이 더 아쉬움으로 남기도 하죠. 또한 홈이라는 이점이 결과적으로 최악의 악수로 돌아왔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당시 경기 후 언론에서는 브라질 선수들이 독일 선수들이 아닌 경기 육만 홈관중을 포함한 브라질 국민과 정부를 상대로 싸우고 있었다는 말이 나오기도 했을 정도였습니다. 이미 대회 전부터 월드컵 개최가 국가 경제에 엄청난 부담이라며 반대하는 시위가 전역에 걸쳐 일어났었지만 정부의 강행으로 대회 진행이 결정되었는데요. 가뜩이나 전 세계 어느 곳보다도 축구에 있어서만큼은 감정적이고 직설적인 브라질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그렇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우승해야 한다라는 분위기가 조성되었었습니다. 우승은 당연하고 경기 내용마저 완벽해야 한다는 엄청난 심리적 압박감과 부담감이 고스란히 선수들에게 전해졌던 것이죠. 대표적으로 선제 실점 이후 계속된 추가 실점에도 불구하고 다비드 루이즈나 마르셀로가 본분을 망각하고 무조건 득점을 위한 전진을 하는 모습에서처럼 걷잡을 수 없이 와르르 무너지는 모든 브라질 선수들의 멘탈 상태가 그것들이 고스란히 드러난 것이죠. 이날 미네이랑의 비극은 다음과 같은 수많은 기록들을 탄생시켰으며 브라질과 전세계 축구계에 엄청난 후폭풍을 몰고 왔을 뿐만 아니라 아직까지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독일의 기쁨과 브라질의 슬픔과는 상관없이 축구와 월드컵의 역사에서 잊혀지지 않고 영원히 언급될 경기가 되지 않을까요? 그럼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TouchBee였습니다.